네, 안녕하세요. 수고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이 마지막 시간인데 일기까지 이렇게 정리하는 방법은 사례집 그 문제 푸셨죠? 예. 사례집만 정리하시면 돼요. 일단 사례집 기준은 뭐냐? 안 보고 쓸 수 있게. 안 보고 쓸 수 있게. 한 것만 정리하세요. 기본서로 쫙 보면 또 왔다 갔다 하고 헷갈린단 말이야. 그러니까 사례집 문제 푼 게 있으면 그것만 쫙 정리하시면 된다고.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보신 거 답안 보세요. 잘 썼는데 1쪽에서 이제 로마자 2번에 임시처분의 인용 가능성이니까 1번에 의 취지, 다른 분은 안 썼는데 썼으니까 플러스 1점 드린 거고, 주로 이제 요건을 쓰는 건데, 요건 특히 이제 거부 처분의 경우에 집행정지가 가능한지. 그럼 동그라미 1번에 마이너스 3점이 왜 나왔냐면 집행정지 부정설 내용은 잘 썼어요. 넘겨보시면 이쪽에 그럼 이 사안은 집행정지 부정하는 건데 이 설에 의하면 사망 요건을 충족한다. 역시 동그라미 2번의 긍정설이면 이 설에 의하면 사망 요건을 불충족한다. 동그라미 3번의 예외적 긍정설에 의하면 견해를 택해야 되니까 네 번째 줄에 이 설이 타당하고 이 설에 의하면 사망 요건을 충족한다. 즉 사망 요건을 충족하는지 여부를 써줘야 될 거 아니야. 그걸 안 썼기 때문에 마이너스 3점 드린 거고, 반면에 이제 사망 요건 충족 여부를 써줬는데 집행정지 부정하는지 긍정하는지 또 안 써, 논 걸 안 쓰신 분이 있어. 앞에 거 이분이 쓰신 걸 안 쓰신 분이 있다고. 그런 분은 또 마이너스 3점. 집행정지에서는 집행정지 인정 여부를 쓰는 거지만 여기는 임시처분의 사망요건 충족 여부 쓰는 것이기 때문에 그 내용을 써주라 이 말이에요. 그 다음에 양가로 라번 아래쪽에 신청의 이익 보다 보면 협의의 소외이익, 소외이익 자꾸 이렇게 헷갈릴 수가 있어요. 이게 주의하라는 뜻에서 체크만 해놓은 거예요. 그 다음에 3쪽에 보시면 양가로 라번에 보충성 요건 관련해서 두 번째 줄에 집행정지 부정설의 경우와 예외적 긍정설의 경우, 여기서 쓰긴 쓰셨는데 앞에 쓰시는 게 좋고, 여기서는 자기가 택한 학설만 예외적 긍정설이 타당하다 했으니까 예외적 긍정설의 경우에만 쓰셔야 되죠. 로마자 3번의 사안 해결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1번 위법성 상당 그 부분 잘 썼기 때문에 플러스 1점 드린 거예요. 그 정도로 마무리하시면 되고, 그래도 이 정도 쓰는 거 보면 수업 중에 집중했다는 뜻이에요. 집중. 제가 잘 가르친 걸지도 몰라. 왜 웃어?